마태복음 일 장 십팔 절로 함께 봉독했습니다. 제목은 이 세상 최고의 선물, 예수 그리스도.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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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리스마스 시즌이라서 많은 사람들이 성탄절이라고 선물도 주고받고 세상은 참으로 바쁩니다. 우리는 최고의 선물을 받은 자들이에요.
아멘.
그 최고의 선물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와 함께 하시며 임마누엘의 축복을 가진 자들입니다.
아멘.
말씀으로 한번 상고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누가의 기록에는 유대왕 헤롯 때에 제사장 사가랴와 그의 아내 엘리사벳에게 아들 요한이 잉태됩니다. 잉태 여섯 달째 됐을 때 천사 가브리엘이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아서 마리아에게 나타납니다. 그때 당시에 아마 그 요셉과 마리아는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 살고 있었나 봐요. 요셉은 다윗의 자손이고 그 약혼한 처녀 마리아에게 천사가 나타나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때는 마리아가 들었을 때죠. 마리아에게 나타나서 가브리엘 천사가 이렇게 이야기해요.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마리아가 생각합니다. 이런 황당한 인사가 어찌 있을 수 있다는 말인가. 우리는 사실 이 말로 인하여 감이 안 오지만 남자를 가까이 해본 적이 없는 처녀에게 할 인사가 아닌 거예요. 누가복음 일 장에서 천사가 이렇게 말합니다. 마리아여, 무서워하지 말라. 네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음.
수태를 했다라는 이야기예요. 동침을 했다는 표현이에요. 그러니까 마리아가 놀랄 수밖에 없죠. 그러면서 천사가 계속 이야기합니다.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남자와 합방을 해본 적이 없는 처녀에게 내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을 거라고 천사가 말하고 있는 거예요. 얼마나 황당했겠습니까? 그러면서 계속 이야기합니다. 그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일컬어질 것이요, 주 하나님께서 그 조상 다윗의 왕위를 그에게 주시리니 영원히 야곱의 집을 왕으로 다스리실 것이며 그 나라가 무궁하리라.
그러니까 마리아가 천사에게 대답을 합니다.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는데 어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습니까? 천사가 말합니다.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이러므로 나실 바 거룩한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어지시리라. 마리아는 정혼을 했지만 합방을 한 적이 없는 거예요. 그러면서 천사가 이야기합니다. 보라, 네 친족 엘리사벳도 늙어서 아들을 배었느니라. 본래 임신하지 못한다고 알려진 이가 이미 여섯 달이 되었나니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이 엘리사벳에게서 태어나는 아들이 훗날 예, 세례 요한인 것이죠. 세례 요한이 먼저 와서 예수님을 증거합니다. 이렇게 이야기했을 때 마리아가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뭐라고 대답을 하냐면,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매 천사가 떠나가느니라. 시대가 시대인지라 이 황당한 말씀에 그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잘못하면 돌에 맞을, 맞아 죽을 수 있는 상황이에요. 이렇게 말하는 처녀 마리아의 믿음이 대단하지요. 죽음도 불사하는 거예요. 세상의 어떠한 조롱도 불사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라면 어떻게 했을까요? 그리고 오늘의 마태복음 말씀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의 본문이에요. 마태복음 일 장 십팔 절, 마태가 기록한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으로 나타났더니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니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심이니라 하니라.
음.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다 함이라. 정말 세상 사람이 믿을 수 없는 황당한 일이 벌어진 거예요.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에 대하여서 예수님 탄생하기 칠백 년 전에 이사야 선지자가 미리 예언했던 것입니다. 이사야 칠 장 십사 절에 그 말씀이 나와 있는 것을 지금 천사가 마태복음에서 갖다가 사용한 것입니다. 인용한 것이죠. 이사야 칠 장 십사 절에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여러분, 세상에 처녀가 잉태하여 아기를 낳았다는 이야기 들어보신 적 없으시죠? 세상의 어떤 논리로도 과학으로도 어떤 이론으로도 있을 수 없는 이야기예요. 그런데요, 성경의 번역, 번역이 여러 종류가 있잖아요. 여러 번역 중에 어느 번역에서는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젊은 여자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이거는 잘못된 거예요. 젊은 여자가 잉태하여라고 되어 있더라고요. 아니에요. 원래, 원래 본문에는 처녀로 되어 있어요. Virgin Mary예요. 여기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심이라.
아멘.
우리가 요즘 요한복음을 읽고 있지요. 이 아기로 오신 예수님이 누구예요? 네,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이 육신을 입고 말씀이신 예수님이 육신을 입고 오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분이 창조 때부터 계셨고 말씀으로 하나님과 함께 계시며 세상을 창조하셨고 하나님과 함께 계시며 세상을 통치하고 계시다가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 육신을 입고 말씀이 육신되어 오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예요.
창세기 삼 장에서 우리 인류의 시조 아담과 하와는 사단의 꾀임에 넘어가서 하나님의 단 한 가지 명령, 선악과를 지키지 못하고 결국 하나님과 분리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사단의 종이 되어버렸습니다. 영원히 멸망할 수밖에 없는 처지에 떨어져 버렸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사단을 향하여, 세상을 향하여 하나님의 언약을 선포해 주신 것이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나와요. 이 말씀을 지금 이루고 계시는 것이 마태복음 일 장 십팔 절에서 이십삼 절의 말씀이에요. 창세기 삼 장 십사 절을 보니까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여호와 하나님이 뱀에게 이르시되 네가 이렇게 하였으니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으로 창조된 사람을 꾀임에 넘겨 죄에 빠지게 만들었으니 네가 이렇게 하였으니 네가 모든 가축과 들의 모든 짐승보다 더욱 저주를 받아 배로 다니고 살아있는 동안에 흙을 먹을지니라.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의 너는 그의 발뒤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여자의 후손이 와서 이 마귀 사단의 머리, 그 권세를 박살낼 것이라고 말씀하신 것이에요. 이것이 성경에서 말하는 원복음입니다. 여자의 후손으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예언이었던 것이죠. 그리고 사천 년이 지나서 그 예언의 말씀이 이루어진 것이 오늘의 본문 마태복음 일 장의 말씀인 것이에요. 사단을 이기시고 모든 믿는 자의 주가 되시고 그리스도가 되시고 하나님이 되시기 위하여 이천 년 전 베들레헴 땅의 다윗의 자손으로 요셉과 마리아를 찾아오신 것입니다. 처녀의 몸을 빌려서 태어난 예수, 하나님과 분리되었던 우리와 다시 함께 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방법으로 그의 이름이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다는 것이죠. 사람의 근본 문제 중에 근본 문제가 무엇이에요? 죄로 인하여서 하나님과 분리되었다는 거죠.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실 때 그 코에 하나님의 생기를 불어넣으시고 함께 하셨단 말이에요.
그런데 인간이 범죄함으로 인하여서 그 하나님의 생기가 떠나버리고 사람과 하나님이 분리가 되었던 거죠. 이것이 저주잖아요. 이것이 죽음이에요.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서 예수가 오셔서 임마누엘의 축복을 가지고 오시는 것입니다.
아멘.
이 예수님이 우리 하나님과 분리된 모든 영혼이 하나님 만나는 길 되신 선지자가 되시고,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 하나님으로부터 분리된 자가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하나님을 다시 만나는 방법이 없어요. 그리고 죄와 저주와 죽음에서 해방시키는 제사장 그리스도가 되시고, 사단의 일을 멸하시고 승리하신 참 왕 그리스도가 되어주셨습니다. 그 이름 예수 그리스도예요.
아멘.
그분이 태어나시는 거예요. 그분이 태어나셔서 삼십삼 년 후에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성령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구원을 이루신 것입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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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가 믿어지시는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어지기를 바랍니다.
아멘.
정말 그, 그 말씀이 믿어지잖아요. 내 안에서 정말 감격되고 기쁠 수밖에 없어요. 머리에서 믿어지시는 거 말고요. 이 구원이 내게 임하였다. 어떻게 이 진리의 복음이 내 안에 들려졌는가. 그 감격이 어마어마합니다. 세상의 논리로, 학문으로, 과학으로 도저히 믿을 수 없는 신비인 것이죠. 이것이 성령의 역사예요. 성령께서 믿게 하시고 믿어지게 하시고 그리고 그 안에서 구원받게 하시고 감격하게 하시고 예수를 통하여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축복인 것이죠. 이것이 크리스마스, 성탄절의 의미인 거예요. 우리와 다시 함께 하시는 방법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 임마누엘의 축복이 구원이고 이것이 영생이고 그리고 그것이 천국인 것이죠.
아멘.
여러분, 이 축복이 아담, 아담의 범죄로 인하여 하나님의 영이 사람을 떠났던 이 저주가 다시금 하나님과 만나게 하는 임마누엘의 축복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이 성탄절에 나타나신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은 그냥 우리가 이 절기를 즐기고 기뻐하고 선물 주고 받고가 아니고 정말 하나님이신 그분이 우리와 하나님이 다시 만날 수 있는 축복, 임마누엘의 축복으로 오신 것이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아멘.
이 진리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신 하나님의 사랑이 모든 이들에게 들려지고 믿어지는 은혜가 이 성탄절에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이 구원의 역사, 임마누엘의 축복을 이루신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그리고 성령의 역사하심이 오늘 예배 가운데 임하신 모든 분들에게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어마어마한 선물을 준비하지는 못했어요. 그러나 인생 최고의 선물 예수 그리스도가 이 시간에 선포되었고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임하셨습니다.
아멘.
영접하시고 새롭게 되어지시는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최고의 선물인 예수 그리스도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분이 진리요, 생명이요, 영생이요, 천국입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